한바탕 사냥 시작해볼까? 음, 여러분들, 꼬맹이들. 어이씨. <laughs> 어디가? <laughs> 잡았어. <laughs> 놔라, 놔라. 야, 이렇게 초반부터 잡으면 재미없지? 자, 놔라, 놓아라. 그렇지. 나 엄청 빨리 한다. 난이도 높인다. 자. 그렇지. 그렇지. 꼬리 흔들리는 거 봐. 신났어, 신났어. 알아. 아, 사냥을 너무 잘해, 우리 애기. 만두는 그냥 관전 모드. 놔라, 놔라. 마대장님 만원 릴레이 동참하고 지금 애들하고 좀 놀아주고 있습니다. 근데 애기가 사냥을 너무 잘해가지고 거의 맨날 잡혀요. 어? 엄청 빨리 한다. 못 잡게 난이도 높인다. 잡아봐라. 잡아봐라, 애기. 잡아봐라. 어, 저 페트병 뭐지? 잡아봐라. 아, 지금 사냥하다 흘렸구만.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. 못 잡겠지? 못 잡겠지? 애기. 못 잡겠지? 못 잡겠지? 아, 근데 또 무서워. <laughs> 또 도망가. 그렇지, 그렇지. 나 잡아봐라. 나 잡아라. 이 형아가 진짜 잘 놀아주는데. 아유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어, 왜 와? 만두 왜? 아, <laughs> 뽀뽀. 어, 만두 저기 창문 가서 새 봐. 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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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오나 봐봐. 애기. 사냥놀이 안 해? 벌써 지친 거야? 애기. 이대로 포기할 텐가? 애기. 비장의 유혹을 하겠어. 애기. 이대로 포기할 텐가? 안 잡아? 배불렀어, 우리 애들. <laughs> 배불렀어, 배불렀어.